어, 모두의 이제 잠깐 영상을 보셨지만 그 영상을 어, 자체로 기획하고 어, 이 영상은 실제로 우리 유족들이 예, 본인의 부친이나 어, 또 아니면 본인의 가족들이 저렇게 희생된 데 대해서 어, 스스로 피해의식을 가지고 자꾸 양민이라는 단어를 쓰시고 그 학살의 현장에서 피해가려는 트라우마 계시기 때문에 어, 본인들의 어르신들은 그렇지 않다. 또 저런 공간에서 저런 활동을 자랑스럽게 하셨다는 그 이야기들을 이렇게 조금 풀어냈습니다. 풀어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그 우리 아까 어머님 말씀처럼 또다시 다른 세상에 오면 피해를 받지 않을까 하는 그 두려움. 저 역시도 마찬가지. 저 역시도 그 여러분 아시는 그 우리 군사작전계획 작계 이공삼공에 보면 저희들 역시 다음 다른 세상에 왔을 때 또 어 저쪽하고 마주치는 어떤 문제가 생긴다면 어 저희들이 그 작계 이공삼공에 의해서 제일 먼저 이제 처형되는 프로그램으로 있다는 것을 어 저희들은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문재인 정권 들어와서 그 작계 이공삼공이 어 변경됐는지는 확인이 안 됐습니다.
지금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예.
실제로 작계 이구삼공 보면은 문제가 터졌을 때 이 사람들은 예비검속으로 제일 먼저 잡아들여가지고 죽여야 되는 사람들의 명단이 올라가 있는 거예요, 지금요. 이렇게 사신 거예요, 지금까지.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이 공포와 트라우마를 갖고 사시는 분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 뭐 조부님 이야기를 잠깐 말씀드리면, 음, 저는 조부님에 대해서 그 부정하고 살았고 우리 부친에 대해서도 부정하고 살았습니다. 어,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 그 우리 조부님을 명확하게 알게 된 것은 이천칠 년도 경이었습니다. 아, 부친이 어, 전과사범인자로서 거의 한 이십 년 가까이 옥고를 치렀습니다. 어, 아까 말씀드렸던 그 오일육 당시에 육십 년대 유족회가 생기고 육십일 년도에 이제 파괴가 되는데, 그때 유족회 활-, 활동을 하시다가 징역 십 년을 언도받고 징역 오 년을 사셨고, 그 이후에, 어, 대구에서 조그만 진보적인 뭐 이 문제가 생기면 모든 주범은 이제 그 화살은 아버님에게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잘 아시는 대구의 인혁당 사건, 또 어, 대구 미문화 폭파 사건, 뭐 또 고려연방제 뭐 사건, 이런 뭐 사건들에 아, 단 한 번도 피해간 적이 없습니다. 근데, 어, 마지막으로 진짜 그 우스운 죄명은, 어, 국가원수 모독죄, 어, 전두환이 살인마라 하는 이야기를 술집에서 그냥 친구분하고 담소 나누다가, 어, 바로 이제 구속돼 가지고 그런 법이 지금은 존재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그런, 그런 전과를 가지고 계십니다. 근데 이제 어, 그 그때 아버님으로부터 이제 할아버님의 이야기를 이제 듣게 되었습니다. 그 전까지는 어, 저희 할아버님이 생각이 그렇기 때문에 저는 북조선에 가서 훌륭한 위치에 계시지 않았나 그런 정도로 그냥 음, 알고 있었습니다. 아, 할아버님 그렇게 억울하게 돌아가셨다는 이야기를 저에게 단 한 사람도 이야기해 준 분이 없었습니다. 음, 그러고 이제 아버님이 계속 유족회 활동 이후에 이제 구속되는 상황이니까, 아, 우리 집안은 이거 진짜 안 맞다. 그래서 이제 어, 제가 우리나라에서 제일 악질 대학입니다. 그 영남대학을 이제 아버지에 반해서 아버지 가장 싫어하는 대학을 가자고 해서 영남대학을 이제 입학하게 되었는데, <laughs> 예, 그래서 이제 예, 예, 그, 그때 제가 어, 아버지를 피해서 잘 도망갔다.
영남대면 박정희가 딱 생각나니까. 어.
음. 그랬는데 제가 대학을 입학하자마자 조부 이봉영의 이복 어, 이병옥의 아들, 응? 아버님 이, 이봉영의 아들이 우리 영남대학에 왔다. 야, 진짜 바로 이건 학생운동의 진영으로 끌어들여야 된다. 학선배님들 <laughs> 오셔가지고 사실은 저는 돌 한 번 던져보지도 못하고 피해서 금산사라는 절에서 또 육 개월 도망가기도 뭐, 어. 야, 이거 나는 이게 진짜 도저히 피해갈 수가 없나. 영남대학까지 갔는데도 이게 내가 도저히 피해갈 수가 없나. 그래서 야, 아버지를 이기려면 음, 공부를 좀 열심히 해봐야 되겠다 해서 음, 막스도 좀 읽고 자본론도 좀 읽고 이제 그때부터 이제 아버지의 이론을 깨기 위해서 지금 말하는 이제 학생운동하는 그 자료들을 섭렵하고 공부하고, 모택동의 모순론을 깨면은 반드시 아버지가 나한테 굴복할 것이다 해서 이제 공부 열심히 해서 논쟁하고 이렇게 이제 대학생활을 보냈습니다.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이 할아버지가 이제 가슴 속에 들어왔는데, 음, 저희 할아버님은 이제 대구 달성이라는 곳에 그 중농의 아들로 그때 당시에 대륜 고보를 졸업하셨으면 어, 가장 상위의 그 인텔리겐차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대구에 있는 영남일보라는 신문사에, 영남일보 지금은 아주 보수 극우 신문이지만 그때 당시는 가장 진보적인 신문이었습니다. 어, 그, 거기에 계시다가 기자직을 박차고 나와서 운수노조를 결성하게 됩니다. 그 지금의 운수노조하고 뭐 트럭을 몰고 이런 뭐 노조가 아니었고, 그 당시에 운수노조는 어, 기차에서 화물이 오면 어, 마르봇이라는 그 창고로 쌀이나 이런 석탄을 그 어깨에 메고 이제 창고에다가 하역하는 그런 음. 이제 노무자들이 중심이 되었습니다.
그럼 이제 제가 의문을 가지죠. 그 많은 공부를 하시고 그 많은 좋은 직장에 계시다가 왜 갑작스럽게 노동자와 함께 하게 되었는지, 또 왜 그 많은 재산을 우리 해방공간에 있는 소작농들, 노비에게 나누어주고 그것을 실천하게 되었는지 의문이 계속 드는 겁니다. 지금 우리 대구 달성의 오만 평의 땅은 그 지금 시가로 말하면 한 이천억 규모는 되지 않겠나, 어, 그렇게 생각되는데 그 땅을 다 우리 소작농들한테 나누어 주신, 아, 그래, 난 할아버지를 좀 이해를 그때 당시는 못, 못했습니다.
음. 그럼 그때가 남한 정부 들어오고 토지개혁 할 때 배경으로 나눠주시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예, 예.
아.
이제 그런 그 실천 운동을 실제로 하셨고 또 노동 현장에서 어, 활동을 하기 시작했죠. 그래 이제 어, 모든 역사는 음, 그런 곳에서 출발했다 하지만 아까 이제 대구에서 시월 항쟁이 일어날 때 어, 대구는 운수노조와 철도노조, 양대 노조가 가장 강성노조였습니다. 지금 말하는 민주노총 정도. 그 다음에 이제 우체국 노조, 화학노조 이런 여러 단위들의 노조가 있었는데 이 사실은 어, 구이팔 총파업을 준비하고 에, 그때는 이제 그 주요한 이슈가 배고프니까 쌀을 달라, 밥 먹을 거 좀 달라, 뭐 지금처럼 임금 인상 뭐 이런 것이 아니고 밥 좀 먹게 해달라는 그런 수준의 어, 쟁의 신고를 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상황이었는데 어, 그때 당시에 그 전매노조, 지금 말하면 담배노조죠. 담배노조에서 그 담배를 이렇게 붙이는 풀이 있습니다. 우리 여기 라벨을 붙이는 풀. 그게 이제 밀가루로 되어 있거든요. 이제 그것을 그 여공들이 그 밀가루를 이제 먹고 배를 채우는 그런 상황인데, 그것을 못하게 밀가루에다가 파란색 잉크를 이렇게 뿜어서 그 밀가루를 먹으면 이제 어, 검문에 걸려서 이제 그 퇴직을 당하는 그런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것을 어, 좀 막기 위해서 이제 어, 우리 총파업을 하자, 뭐 그런 이제 상황이 도래했습니다. 했는데 어, 실제로 이제 그때 당시만 해도 그 지도부는 음, 노동자를 중심으로 해서 이제 파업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있었는데 어, 마침 이제 대구 지역이 이십만의 아주 중소도시였습니다. 그때 당시만 해도. 근데 이제 어, 해방 공간에서 어, 일본이나 이런 쪽에 가셨던 이제 외부 인력들이 들어오면서 어, 대구가 이십육만, 이십칠만으로 급격하게 이제 인구가 불어나면서 대구는 이제, 이제 아시다시피 분지이기 때문에 그 안에서만 모든 사, 상황이 일어나고 또 농지가 별로 없어서 식량이 항상 늘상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어머니들이 어, 젖가슴을 내놓고 어, 애기들을 안고 젖을 물리면서 대구 부청으로 몰려가서 쌀 좀 달라, 그런 이제 요구를 어, 하게 되었습니다. 시위와 맞물려서. 그런데 이게 그 도와서는 아무것도 아닌 일입니다. 그 이제 그 그러면 뭐 시에서 이러이러 하니까 자, 좋다 어떻게 하자든지 그게 아니고 그 무식한 시 간부님께서 돌가루 비누, 요즘 말하면 시, 이 빨래비누죠. 빨래비누 두 장씩 나눠주면서 시위를 해산하자. 아, 그런 이제 이 상황이 벌어진 겁니다. 그래서 어머니들이 아기를 안고 배는 고프고 애는 우니까 어, 지금 말하면 대구역 쪽으로 이제 이제 몰려가게 되고, 그 몰려가 부녀자들이 몰, 몰려가니까 노동자들이 이제 합세하는 상황에서 대구역에서 이제 경찰과 대치하는 상황이 벌어졌고, 어, 그날 발포에 의해서 이제 그 두 명의 노동자 황말용 선생님이나 이런 분들이 이제 현장에서 즉사하는 그런 상황이 벌어졌죠. 그래서 그 다음날 대구의전에 있는 우리 학생들이 그 시신을 이제 메고 음, 대구 경찰청으로 몰려가는 그 상황이 어, 시월 항쟁의 이제 발발의 이제 초점이 됩니다. 그래. 그러니까 그 아무것도 아닌 기아 시위가 어느 순간 이제 항쟁으로 폭발하게 되는 힘이 이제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어, 우리 할아버님 그때 당시 전평이라는 전국평의회 소속의 데모해보면 뭐 여러분 다 똑같겠지만 지도부가 있고 그 지도부가 어떤 작전 계획, 그 다음에 뭐 우리 말하면 화염병을 던질 사람 뭐 공격하고 방어하고 또 지도부를 보호하고 이런 여러 가지 작전 속에서 홍보물 나눠주고 이런 전개를 하는데 그런 전개와 작전이 없다는 겁니다. 뭐 박헌영이 이끌던 공산주의자들이 했다는 어, 전평에서도 하지 못한 그 일을 어, 공산당이 할 수는 없는 상황. 그렇게 이제 폭발하는 것이 시월 항쟁인데, 그 당시 이제 어쨌든 대구 양대 노조의 핵심인 할아버님이 이제 적극적인 이제 가담이 되었고, 그 이후에 할아버님이 이제 어, 요즘 말하면 이제 피신을 하게 되는 거죠. 피신을 하게 되는데 그때 많은 동지들이 논쟁이 엄청나게 있었습니다. 국민보도연맹에 가입해서 우리가 다시 내부적으로 조직화를 할 것인지 아니면 산으로 갈 것인지를 이제 막 나누고 지금 어, 토론도 하고 이런, 이런 과정인데, 어, 저희 할아버님은 내부에서 조직 활동을 다시 하자. 그래서 이제 국민보도연맹을 가입하는 상황이고, 어, 화학노조나 이런 이제 일반 노조의 간부님들은 다 피해서 산으로 들어갔었습니다. 그 산 사람들이죠. 빨치산이라고 말하는. 근데 아까 이제 우리 선생님께서도 이 빨치산은 대부분 지리산을 중심으로 일어났는 것 같이 보이지만 사실은 한국 전쟁의 빨치산은 태백산맥을 중심으로 하는 영천이 중심이었습니다.
음.
영천은 나중에 가보시면 알지만 천의 요소입니다. 천의 요소. 어, 한 명이 백 명을 상대할 수 있는 요새입니다. 가보시면. 그러면 산에서 딱 한 분이 예, 정상에서 그 적들을 항상 감시하고 이 방어할 수 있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 영천의 이 빨치산이, 여러분들은 지금 공부가 안, 안 돼 있겠지만 그 지리산의 빨치산하고는 이제 비교하지 않을 정도로 나중에 이제 북상하면서 태백산 줄기를 따고 다 대부분이 이제 월북하게 됩니다.
음.
음, 그런 이제 그, 그 현장에 있었고, 그때 당시에 어, 대부분의 항쟁에 참여했던 지도부들은 어, 네 갈래 패로 나누어서 한쪽은 금호 영천을 통해서 밑으로, 한쪽은 왜관을 통해서 북쪽으로, 하나는 또 서쪽으로 이렇게 막 이제 나누어서 어, 시월 이일 날 영천 금호 막 이렇게 남쪽으로, 또 아까 박상희 선생님 돌아가신 그 선산 이 삼 일 날 계속해서 북진하게 되고 서쪽으로 이제 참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항, 항쟁이 어, 시월 이일 날 그렇게 발생해서 어, 그해 십이월까지 이백칠십사 개 면이니까 우리나라의 전역이 다 항쟁에 참여하게 됩니다. 그 항쟁에 참여했던 그 주도 세력이 지금 말하면 이제 건준에 참여했던 또, 또 우리 말하는 이제, 음, 인민위원회, 어, 이런 이제 지도부들이 그 항쟁에 이제 참여하게 되는데, 어, 지금처럼 딱 이렇게 구분되어 있는 건 아니고, 그 뭐 농지 개량조합이라든지 지금 말하는 수리조합 이런 이제 좀 진보적인 농민활동, 어, 또 시민사회단체, 또 근로인민당 같은 이런 대중정당의 활동가들이 그런 항쟁을 이제 주도해 나가면서 전역으로 확산돼 가는 과정입니다.
음.
근데 어, 대구가 삼 일날 그 미군 장갑차에 의해서 진압이 되는 이제 상황이고, 그 다음 이제 어, 밑으로 내려가면서 이제 진압 속도가 조금씩 빨라집니다.
음.
근데 어, 영천이 가장 활발하게 항쟁이 전개되었고, 영천은 어, 우리나라 오 대 친일파들이 그 안에 다 살았습니다. 음, 우리가 말하는 이완용 이런 친구들은 국가를 상대로 팔아먹었지만, 거기는 어, 노동자 농민들을 수탈하고 학, 에, 해서 어, 일본 천황을 위해서 비행기를 바칠 정도의 그런 이제 친일파의 거두들이 그 영천 지역에는, 영천은 우리 경북에서 가장 큰 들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쌀농사가 너무 잘 됐거든요.
음.
그래서 거기는 경찰서장을 이제 죽이고, 그 다음 친일파의 거두들의 집을 다 이제 불사지르고, 거기에 있는 쌀 육백 가마니를 이제 어, 우리 시민군에게 나누어주는 그렇죠.
어, 최고의 친일파와 최고의 빨치산이 다 모여있는 지금 영천이네요.
아, <laughs> 예, 그렇습니다. 아, 그, 근데 그만큼 음, 나중에도 이야기하지만 황보 가문이라는 영천의 제일 가문이 이백칠십사 명의 시족이 전멸, 전멸됩니다.
예. 예. 아.
그 항쟁에 참여함으로써.
음.
그래서 그, 그 황보 가문에 단 한 분만 살아계실 정도로 나머지가 괴멸, 괴멸됐습니다. 시족 자체가 괴멸됐습니다. 어, 그런 이제, 어, 역사적인 사실이 있었고,
그 가문을 이렇게 한 주체는 누구, 누구, 어, 뭐죠? 군경?
그렇죠. 예, 예.
군경? 어. 네.
씨아이씨라고 이제 봐야 되죠.
미군, 미군하고 군경이.
네, 예.
아.
아, 그, 그때 이미 우리 한반도는 이제 작은 전쟁이 시작되었고, 이미 이제 그 지금하고 똑같았습니다. 상황이.
음.
이제 막 봉기가 이렇게 이- 일어나니까, 에, 아까 말씀드렸던 그 친일파 경찰들은 철저히 그분들에 대한 어, 기록과 이런 정, 정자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에, 그 보통 뭐 유족분들이 자기 아버지는 그렇지 않아, 우리는 양민이야 하지만 친일파 경찰이 그 리스트 없이 함부로 우리 민간인을 이렇게 잡지는 않, 구속하거나 이런 상황이 잘 없습니다. 그래서 그 예비검속이라는 전쟁이 어, 시작되기 전까지 그 예비검속을 통해서 어, 항쟁에 참여했던 모든 세력들을 속속들이 예, 보도연맹에 가입시키게 되고 예비검속을 통해서 구속시키게 됩니다.
음.
그래서 이 사례가 너무 좀 웃기는 사례가 있어서 내가 하나 중간에 말씀드리면, 대구 형무소의 수감자가 팔천 명 정도 되었습니다.
음.
음, 그 수감자 명부 중에서 이천칠백 명 정도가 그 매일신문에 보도가 되었는데요. 그 안에는 보면 절도, 폭행, 그러니까 온갖 잡범이 교도소에 들어있다고 이렇게 이제 적혀져 있습니다.
음.
근데 왜 이 잡범들을 칠월 오일 날 할아버님을 학살하고 칠월 십일까지 계속 이렇게 학살합니다. 그, 그, 우리 한 번에 이제 다 못 죽이니까 팔천 명이라는 수감, 그 수감된 죄, 죄인을 한 번에 많이 못 죽이니까.
음.
그러니까 말하면 이제 우리 군인들로 치면 A급은 먼저, 먼저 죽이고, 그 다음 칠월 육일 날 이제 뭐 B급, C급 이렇게 나눠 죽이는데, 봐라, 여기 절도범하고 폭행 이런 다 잡범들도 죽였다 말이에요.
음.
정당성을 확보하려는 겁니다. 근데 그 잡범들이 저희들이 판단했을 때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위대한 연락병들이었고 통신병들이었고, 어, 그런 분들이다. 어, 이미 그 항일 독립운동을 할 때 그분들은 제일 먼저 하는 게 연락선을 끊는 겁니다. 삐삐선.
음.
통신선을 절단하고, 그 다음에 일본 순사를 때리고 친일파를 때리고, 그분들이 그 안에 계셨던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그분들 역시 똑같이 어, 가창골로 끌려가는 그런 이제 상황이 됐는데, 그래서 어, 저희 조부님은 어쨌든 시월 항쟁에 그 주역이 있고 그 주역을 피해서 당당하게 산으로 안 가고 보도연맹 가입해서 다시 조직 활동을 하고 지금 말하면 세포를 더 확장해서 전의를 불태우고 계시는데 금속을 통해서 구속되고 어, 대구 형무소에 계시다가 이제 돌아가시게 됐습니다. 그렇지만 분명히 저희 조부님은 노동운동가로서의 확고한 위치를 가지고 계시고 어, 본인이 갖고 있던 모든 재산들을 우리 어, 노비와 소작농들에게 나누어 주시, 주셨던 그런 희생정신도 있, 있었다.
음.
그래서 그분은 어, 우리 지금 살아계신 분들의 증언을 통해서 들어볼 때 음, 대구 형무소에서 어, 오구를 쓰고 그 다음에 이제 삐삐선으로 손이 묶인 채로 가창골까지 가려면 어, 한 사오십 분 정도 트럭을 타고 가야 되는데 가시면서 인민항쟁가를 부르고 자랑스럽게 돌아가시지 않았나, 어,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어, 인민항쟁가로 해서 저 북조선에서 부르는 그 그런 노, <laughs> 노래가 아니고 그때 당시는 우리, 우리 애국가와 같이 지금 임을 향한 행진곡을 부르듯이 그런 우리 항쟁가를 부르면서 자랑스럽게 돌아가시다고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 지금도 이제 그 제가 유족들 증언을 이렇게 녹취하고 이렇게 하는 과정에서 보면 대부분 돌아가실 때 보도연맹 관련자, 예비검속 관련자 되시는 분들의 죽음은 인민민주공화국 만세를 외치고 가신 분, 어, 마지막으로 담배 한 대 물고 할 말이 뭐냐고 했을 때 대부분 그, 음, 그렇게 만세를 부르고 이제, 예, 가셨다. 요즘 말하면 확신범이죠. 확신범. 뭐 이석기나 뭐 <laughs> 이런 분들처럼 자기 어떤 확신범이라고 이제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할아버지,
근데, 근데 그분들이 말한 인민민주공화국은 단순히 지금의 북조선 인민민주가 아니고 인민이 주인 되는 나라를 얘기하는 거죠.
예, 아니죠. 예,
그 나라를 외치면서 죽으신 거예요.
네, 아, 예, 아니요, 예, 예,
지금의 북조선 만세 그게 아니고 그걸 구별을 해야 돼. 그 사람들이 오해할 수 있습니다.
예. 그, 안 그래도 지금 이런 증언을 해주시는 모든 분들이, 어, 제가 유족이라고 하면 이런 말씀을 해주십니다.
네. 네.
제 우리 조부가 이랬고 우리 아버님 유족 활동하다가 막 감옥 갔다 이 내 유족이다 하면 자기 속에 있던 속내를 아, 드러낼 때 마지막으로 하시는 말씀이 뭐냐고 하면 그렇게 어, 만세를 부르고 돌아가셨다, 이런 이제 증언을 해주십니다.
음.
그래서 아, 우리 할아, 할아버님도 어쨌든 젊은 나이에 돌아가셨지만 어, 확신에 찬 해방조국을 건설하는데 자기가 일조했다. 아, 그런 이제 어떤 의식을 가지고 돌아가셨으리라고.
연세가 어떻게 되셨나요?
음, 삼십사 세였습니다.
돌아가실 때?
예, 예, 예.
아, 그래요? 삼십사 세에 돌아가신 거예요? 그거 몰랐네.